오늘은 겟세마네를 기억하라 라는 주제의 두 번째 시간으로 갈등의 자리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성만찬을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 입구쯤에서 8명의 제자들은 남겨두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동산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를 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성경에서 잔을 마신다, 이 잔을 마신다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잔을 마신다는 것은 큰 희생과 고통이 담겨진 잔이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받아들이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잔을 마신다는 것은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당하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앞에 두고 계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오늘 본문 37절 하반절과 38절 상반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먼저 37절 하반절, 고민하고 슬퍼하사. 38절 상반절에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생각해 보게 되면은 조금 의아스럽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잡혀서 신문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전에 성만찬을 통해서도 자신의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알고 계셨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실 정도라면 십자가를 담담하게 지고 가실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본격적으로 고난이 시작되려 하자 고민하고 슬퍼하시며 그 마음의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죽을 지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것은 알고 계셨지만 그로 인해서 받게 되는 고난의 고통이 심히 가혹하기 때문입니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는 대로 행하려고 하시니 치러야 될 대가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다가오는 고통이 너무 가혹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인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그러면은 신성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한 인성을 가지고 계신, 다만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인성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앞에 놓여있는 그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마음에 큰 고민하고 슬퍼하시고 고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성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에게 십자가는 삼중 고통입니다. 손과 발에 못이 박히는 육체적인 고통과 무죄하신 분이 죄인의 모습으로 죽어야 하는 정신적인 고통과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을 당하는 영적인 고통입니다. 당시 십자가를 진 다른 사람들도 있었어요. 십자가를 졌다는 것보다는 십자가에 달려 죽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들이 당하는 고난, 고통과 예수님의 십자가는 다른 것입니다. 엄청난 희생을 치러야 하는, 더구나 십자가는 나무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나무에 달려 죽는 자는 저주받는 죽음을 당하는 것입니다. 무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저주받는 죽음을 당하는 것, 그 고통은 심히 가혹한 것입니다. 한편으로 본다면 예수님께서 범죄한 인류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아야만 하는 도덕적인 의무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범죄한 인류를 고통과 영원한 형벌 가운데 내버려 두신다고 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나 의가 훼손되는 것도 아닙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인류의 비참, 우리가 당하는 모든 비참은 우리가 범죄로 말미암아 당연히 받아야 할 것을 받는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꼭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 이유가 있다면 이것뿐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려는 예수님의 그 마음과 자세뿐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앞두고 갈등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에게 겟세마네는 갈등의 자리였습니다. 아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아는 대로 행하면 치러야 될 대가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이것에 대해서 갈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바로 겟세마네는 갈등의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갈등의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결론을 내리시고 순종하셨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신앙의 선배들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서를 보게 되면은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서 고난을 당할 때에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부하들이 말을 합니다. 지금이 좋은 기회이니 죽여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기름 부은 자를 죽이는 것을 기뻐하지를 않으십니다. 바로 다윗이 그때 갈등의 자리에 앉게 된 것입니다. 죽여야 하나 죽이지 말아야 하나. 죽이면 고난이 끝납니다. 그런데 죽이지 않으면 고난은 계속되고 그 고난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를 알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려주어야 되겠는데, 그렇게 하면 치러야 될 대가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갈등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 갈등의 자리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정하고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갈등이 찾아옵니다.
옳은 일을 하게 되면 값비싼 대가를 치러야 하고 큰 상처를 받을 것을 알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알기 때문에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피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갈등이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처럼 행해야 합니다. 겟세마네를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등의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겠다고 결정하시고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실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힘든 일들 중에 하나가 결혼 생활입니다. 장밋빛 꿈꾸면서 결혼했지만 배우자와 살을 맞대고 살다 보게 되면 마음에 들지 않은 습관이나 단점들이 보이기를 시작을 합니다. 결혼 전에는 알지 못했던 성격 차이가 드러나게 됩니다. 시댁이나 친정 식구들이 끼어들게 되면 상황은 더욱 악화되게 됩니다. 갈등이 찾아옵니다. 고쳐주어야 하나, 아니면 그대로 용납해야 하나, 참고 살아야 하나, 아니면 헤어져야 하나, 시댁과의 관계를 단절해야 하나, 아니면 용서하고 받아들여야 하나. 실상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배우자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성격 차이가 있지만 차이가 나는 것은 당연한 것이요, 그것도 용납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간섭하는 시댁이나 친정 식구들 용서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는 대로 행하게 되면 치러야 될 대가가 너무 크고 마음에 큰 상처를 계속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망설이게 되어지고 갈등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겟세마네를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도 갈등의 자리에 계셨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결정하시고 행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처럼 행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결혼 생활의 문제로 인해서 갈등 가운데 있다면 겟세마네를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갈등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 알고 계시는 대로 결정하시고 나가신 것처럼 여러분이 아는 대로 행하는 믿음의 걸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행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처럼 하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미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삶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또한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직장 생활의 문제를 가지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직장 생활에서 부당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이중 장부를 기록하라고 요구를 받을 때라든지, 상사로부터 부당한 압력을 받을 때에, 혹은 다른 회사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채용 제안이 들어왔을 때에 갈등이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는 이중장부 기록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상사로부터 부당한 압력을 받을 때에 아니요 라고 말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에서 더 좋은 조건이 들어왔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돈 따라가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가야 된다. 그것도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는 것을 따라서 행하려고 하게 되면 큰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치러야 될 대가가 너무 크죠. 회사에서 따돌림을 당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여러 측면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아서 갈등이 더 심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렇습니다. 좋은 조건이 있을 때에 다른 회사로 옮기는 것 가능합니다. 문제는 왜 옮기느냐 하는 조건의 문제가 여기에 달려져 있죠. 그래서 내가 단순히 돈을 따라갔을 때에 거기서 찾아오는 내적인 양심의 갈등들, 이런 대가를 치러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처럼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등의 자리에서 자신의 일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겟세마네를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이미 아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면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고 혹은 더 깊은 상처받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게 아는 것을 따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게 되면 다가올 고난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두려운 상황이 내게 찾아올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분명한 믿음이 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결국은 옳은 일이 승리하게 된다. 아멘. 믿습니까? 옳은 일이 승리하게 되고요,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분은 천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신 십자가 고난과 죽음의 잔은 아니더라도 우리 모두에게는 나름대로 마셔야 하는 고난의 잔이 있습니다. 희생과 고통이 따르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마셔야만 하는 고난의 잔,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면서도 고통과 상처가 있기 때문에 마시고 싶지 않은 잔들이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가정이나 직장이나 내 삶 속에서 당면한 여러 가지 문제들, 예수 믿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있지만 그 아는 대로 행하려고 하니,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이미 아는 대로 행하는 중에 힘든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아는 길을 따라서 행하려고 하니 대가를 치러야 될 것이고, 그리고 계속되는 상처 가운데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반복해서 드린 말씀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처럼 행해야 합니다. 겟세마네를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런 상황이 있다면, 그리고 그런 상황이 앞으로 찾아오게 된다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갈등하셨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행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처럼 행하는 믿음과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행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십니다. 그로 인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것이고, 결국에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무엇을 이룬다고요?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 앞부분 보십시오. 우리가 알거니와 아는 것을 따라서 행하십시오. 앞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아는 대로 행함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